그 요즘 클럽 문화가 20대들한테는 굉장히 예,
음,
그렇죠.
좀 어떻게 보면 대세잖아요.
네,
그러니까 클럽에서는 또 자연스럽게 one night 같은 경우들이 많은데 이- 여기는 이제 성매매를 간 거는 어쨌든 그 작정하고 가는 거고
네,
음,
one night 같은 경우는 굉장히 충동적으로 만나거나 그쵸? 거- 준비 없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많이 있을 텐데 아, 여기가 좀 어떻게 보면 20대들에게 콘돔 교육이 더 어, 많이 돼야 되는 게
음,
음.
네.
음, 클럽이나 뭐 그런 술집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처- 청소년은
그러니까, 음, 음,
네.
분명한 것은 인식에 대한 교육들이 필요하지만 아직, 아직 이 아이들은 좀 보호 장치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문제는 이 성인이 된 20대.
그러니까 이게 10대 때는 이거 해, 하지 마, 이렇게 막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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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막아놓고 20대는 자, 이제 너네
음, 음, 음.
네.
성인이니까 알아서 해.
알아서 해.
던져버리는 거지.
음, 예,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어디 물어봐야 할지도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방임된 거죠.
음, 그렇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진짜 오히려 대학교에서의 의무적으로 성교육을 한다거나 성 강사를 초청한다거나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음, 그렇죠.
어, 해야 돼요.
심지어 예, 미국에서는 얼마나 sex education이 잘 되고 있는가를 대학교별로 통계를 내기도 해요.
네.
음, 그렇죠.
그게 되게 중요한 지표니까.
그게 마- 만약에 그런 게 안 돼 있으면 오히려 그 학교에 대한 어떤 명성이 좀 어, 안 좋았을 수 있겠네요.
예, 평판이 안 좋아지는 거죠. 예.
음,
음, 그런 제도가 우리나라에도 있으면 참 좋겠다.
음, 아, 너무 좋다.
그니까요.
진짜 그런 거 너무 좋다.
저 대학교 4년 다니는데도 한 번도 성교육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쵸?
네.
음,
예.
대학교에서조차.
성교육 하면은
맞아요.
음.
당연히 애 어릴 때 받는 거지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어릴 때 봤던 기억도 없고 나는.
응. 그러니까 어릴, 어릴
그랬거든요, 나는.
네.
네.
때도 뭐 그냥
저도 마찬가지예요.
음, 그죠.
뭐 이렇게 올챙이 밖에
네. 음,
생물학적인 그죠?
응, 응,
올챙이 그냥 어, 크면
재미없고.
영,
알게 돼.
네.
어.
그쵸? 그리고 막 어, 그리고
애들 사실 야동 봐서 다 아는데.
네,
다 그러니까 남자애들 다 자, 자고 여자애들은 그냥 자기네 하고 싶은 거 하고.
응, 응,
근데 처음 성에, 성에 눈 뜨는 시기에 야동을 보게 되니까
음.
응.
그게 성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고.
네,
그니까요.
음,
그냥 남자애들이 야동 먼저 보고 자기 성에 대해서 다 안다 생각하고 여자친구 만나면 심지어 야동을 보여줘.
음, 같이 보면서, 음,
여, 여자 이렇게 하면 여자도 자기랑 같은 생각을 할 줄 알고.
음.
예. 근데 여자들은 야동 본다고 뭐 남자들과 같은 생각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 왜냐면 그게 남성의 판타지가 투영되어 있는
네. 그쵸.
음.
영상이니까 여자는 공감이 가지
남성에게 팔기 위한.
별로 이렇게 예, 오지도
않아요.
맞아요.
않는데 남자는 좋지, 좋지 막 이렇게 꼬시잖아요.
응, 응,
예? 어쨌든 여기 이게 참 그 오늘 어쨌든 20대들이 모인 어떤 특별한 자리니까
음,
네,
20대들의 성에 대해서 좀 저는 궁금함도 있고 좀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들 어, 이런 게 참 많이 궁금해요.
음,
네,
아까 대학교 뭐 OT 같은 때 너무 술만 진탕 마시지 말고 저 성교육 할 수 있는 시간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음, 그리고 클럽 문화를 어쨌든 현실적으로 갖고 있는 20대들에서 성에 대해서 요즘 20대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예, 그니까요. 진짜로.
이런 게.
저는 요 사례를 보면서 성매매 업소로 가는 이 20대 남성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남성 같은 경우에는 20대가 되면 굉장한 사실 압박이 들어와요.
음, 어, 그렇죠.
고등학교 때는 누군가 성관계를 하면 부러움의 대상이고 20대는 다른 사람은 다 하는데 나는 왜
음, 부러움의 대상이었고, 음, 나는
나는 왜 못해?
못하지?
못하느나,
이런 거 있어요.
네, 내가 좀 찌질한가?
네.
음,
맞아요.
아니면 내가 비정상적인가?
음,
음,
막 이런 생각을 하는데 사실 내가 언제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하고 누구랑 하는지는 오롯이 자기만 결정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네.
전 전적으로 이 말에 동의합니다. 음,
그러니까 막 군대 가기 전에 막 저
네.
네.
선배한테 끌려가가지고 아, 막 밀어 넣거나 해서 그게 뭐야?
친구들끼리 돈 모아서, 어, 음.
그게 첫 느낌이.
그러니까 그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남성의 아다 있잖아요.
음, 음, 아다.
아다. 그리고 여성 처녀.
음,
음,
이 그 두 개의 단어가 어머 되게 참 다른 의미에서 폭력적인 것 같아요.
이거
서로에게.
그럼요.
네.
이거 굉장히 폭력적이죠.
예.
그거는. 아다 그런 아다.
음.
예.
아니 얼마나 아다를 loser로 봐.
그런 말. 예. 그니까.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 문화가 그리고 군대에서도 아, 진짜 여기 남자들 있어서 얘기하지만 관계 안 갖고 들어온 애들은 완전히 그냥 한발이 보듯이 막 정말 무시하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경험을 막 군대 가기 전에 막 급작스럽게 술 진탕
예. 음, 어, 어,
네.
먹고 막 그런데 몰 밀려서 들어가가지고 갖게 되면 그 첫 느낌이 좋겠냐고.
그니까요.
얼마나 성에 대한 본인도 상처였겠어요.
음.
네.
남자들은 그게 상처거든요.
맞아요.
그니까요.
음,
그리고 나서 실제적으로 여성을 만나서 사랑하는 여성을 만나서 관계를 가질 때 뭐 배운 게 그거야.
음.
예, 야동 아니면 그렇게 억지로 배운 그런 걸로 또 여성한테 상처 주고.
음.
예, 이런 어떤 쳇바퀴. 그쵸? 참 슬픕니다.
네.
진짜.
20대가 가뜩이나 슬픈데 성까지 슬프면 안 되는 거죠.
맞아요.
그리고 또 20대 남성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이 문제라면 여성은
음.
음,
어 항상 그러니까 요즘 아직도 순결 교육하는데 되게 많잖아요.
아, 순결, 그쵸.
그니까요.
이거 얘기해야 돼.
예, 이건 정말 문제인 게 여자들은 그러니까 한- 너무 순결 교육에 세뇌되어 있다 보니까 남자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이제 성욕이 있고 그걸 나한테 솔직하게 말해줬을 때 그러니까 선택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죠.
음, 음, 음,
아, 아, 막 해야 되는 건 난 완전 막 하고 싶은 건 아닌데 또
음.
음,
안 하자니까 남자친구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막 안 한다고 막 내세울 근거도 이유도 딱히 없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선택을 유보하거나 아예 차라리 선택권을 남자친구한테 그냥 줘버리는 거죠.
어,
어,
음,
그렇게 되면 그 여성은 전혀 주체적이지 못한 성관계를 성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그리고 극단적인 경우로는 결별도 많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헤어져.
헤어지거나
예,
그걸로
헤어지자.
예,
인해서 어, 성관계를 남친이
그러니까 성생활 못해서 헤어지자.
예, 음,
요구함으로 인해서 어, 결단을 하는구나.
음,
그러니까 여자가 이 남자친구가 좋으니까 성관계를 가질까 말까라는 고민이 아니라 내 안에 종교, 부모님에 대한 생각, 어, 그쵸?
예, 예, 어, 어, 세네,
의식, 어, 그 내가 그동안 갖고 왔던
네.
음, 음,
순결 의식, 어, 교육 이런 것들이 다 아는 채로 결단을 해야 돼.
음.
음.
그러니까 여성이 결단을 못 내리지 당연히.
그쵸. 그러니까 그 자꾸 미루다가, 어.
네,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닌 거야 계속.
그러니까 자기 주체가 너무 없네요.
그러니까 자기의 욕망과 자기의 욕구에 대한 인식이 필요하고
네.
음,
그게 가장 최우선되는 가치여야 할 뿐더러 특히 이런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나와 나의 생각이 중요한 거지. 막 과거에 막 나 부모님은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왜
음,
순결이란 말도,
아 이거 엄마가 알면 안 되는데 막 그죠?
어, 어.
음,
아빠가 알면 나는 막 예? 눈물 흘리고 막
음,
저는 사실 아 이건 사담인데
왜?
음.
음,
얼마 전에 이게 부모님이 제 집에 이렇게 오셨다가 저는 오빠랑 둘이 살거든요.
어.
음,
제 서랍을 열어보시고 엄마가 그냥 콘돔을 <laughs> 발견한 거예요.
어.
네.
아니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잖아.
네. 그냥 엄마 엄마가 아니 그땐 이거 사업한 줄 모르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모르시고 모르시고 야 이거 재밌다.
네. 그래서 짜릿했어요. 그래서 엄마가 이게 뭐야? 이래서 콘돔이야.
음,
음, 어, 어.
너가 이게 왜 필요해? 그래서 엄마 건강한
음.
아 그래도 어머니가 바로 이렇게 강압적으로 안 가시네.
애 어머니 되게 네.
어, 그래도 열려 계시네.
네, 어머니한테 콘돔이 왜 필요해?
음, 음,
이래서 제가 건강한 성생활을 하기 위해선 필요한 거야.
음.
그러니까 엄마가 그러니까 화를 내시진 않는데 너무 낙담하고 아 우리 우리 딸이 아 막 멘붕 멘붕하신 거예요.
뭐지? 어, 문화컬처인가?
으아! 막 이러는 아 우리 딸이 막
네 진짜. 네, 엄마는 어 엄마는 너가 이럴 줄 몰랐다.
어, 문화컬처지 이제 이제부터는 어, 어 이럴 줄 몰랐다.
엄마는 당연히 너가 결혼하면 그 사람이랑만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했다.
어,
요즘 애들 다 그러냐.
그래, 어, 그 이제 그러구나.
이제 거기서 이제 물꼬를 트기 시작하면서 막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 주변에 그런 애들 몇 명 있거든요.
그쵸. 어,
근데 그때 아 뭐 솔라시아 뭐 이런 애들도 있었고
솔라시아
어, 야,
아 이게 왜 여기 있지 이러면서 이렇게 어물쩡
능동적이네요, 되게
어,
음 넘어가는
솔라시아. 음,
지식인에 많이 올라오죠.
있고
네, 그러니까,
<laughs> 대처 방법.
음, 그런 거 보면 아 이게 부모님한테 물론 말하기 되게
음,
음,
곤란한 부분도 있겠지만 그걸 이유로 자기의
그래요.
그니까요.
선택을
그러니까 자기 선택이 뭐 여자 여자친구와 대화를 하고 나서 여자친구의 선택이 이거다.
음,
그러면은 남자도 그거에 대한 선택을 해야 돼요.
예,
음,
그래, 너의 선택을 존중한다. 나도 그렇게 선택을 해줄게.
어, 어, 합의, 합의,
그러니까 이게 서로 맞물리면은 좋은 점이 되게 많아요.
음,
응,
물론 단점도 있어요.
음.
외롭다, 미치겠다. 하지만 장점도 있다는 거죠.
어, 저기 바른생활
응,
네.
청년이라서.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음,
수련을 하거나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하거나
어, 인내심
운동을, 어,
인내심을 기르거나 공부도 할 수 있고 그렇다고 우리가 사랑하는 거 아닌 건 아니잖아요.
아닌 거 아니니까.
그러니까 자신만의 방법을 만들면 되는 거고.
음. 그리고 제 만화 웹툰 시크릿 가족을 보는 친구들이 90%가 여성이에요.
음,
음,
특히 여자 청소년 아이들인데 이 순결 교육을 하도 많이 받아 있으니까 본인이 약간 자위하다가 처녀막에 살짝 어떻게 건드려서 피가 나오면 자기가 순결을 잃었다 생각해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내가 만날 미래의 배우자한테 자기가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를 꼭 지금 걱정하는 거예요.
그니까요. 그 어린 나이에.
아,
되게 암담하죠.
네.
그, 그 아이들은 그게 현실이야. 그러니까 뭐, 또 심지어는 남자친구가 관계를 가졌는데 피가 안 났다는 이유로 처녀가 아니라고 막 몰아세우거나 우리 몇 편에서
어,
진짜 그래.
나왔죠? 예.
네.
구시대적이에요, 너무.
저번, 저번 방송에서 다뤘는데 무지함의 어떤 극치죠.
음, 그니까요.
극치에다가 그 여성을 이건 신뢰까지 무너뜨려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떤 참 그러니까 남자도 불쌍하고 여자도 불쌍한 아픔이죠.
그니까요. 뭐 중세 시대도 아니고 지금이
어.
네.
그죠? 무슨
그래서 저는 순결이란 말 자체도 별로 안 좋아요. 그러면
음.
음,
한, 한 사람들은 불순결한가?
응.
그니까
그러니까 순결이라는 단어가 순수하고 그 청결하다 할 때 그 결이잖아요.
예. 네.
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어, 더 여성들한테 그 순결에 대한 어떤 이 굴레에서 좀
좀 음,
응,
벗어나서 그러니까 본인이 주체 의식을 갖고
그니까
네.
응,
좀 뭐랄까 순결에 대한 정의를 자신이 좀 새롭게 만들었으면
응.
네,
네, 그러니까요.
좋겠어요.
맞아요.
예.
그 적어도 내가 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근간에는 내 생각과 내 논리와 내
음,
음, 음,
철학이 있어야 되는 거지. 남들이 나한테 강요한 것들이나 남의 시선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음. 예.
음,
어, 저한테 쪽지 보냈던 친구 중에 한 명 인상 깊었던 친구가 자기는 두 명의 남자랑 경험이 있는데 지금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순결하지 못하다는 거지. 이 남자한테 너무 미안하다는 거예요.
음,
그렇게 쪽지를 보내왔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 계신 20대의 남녀분들은 순결하지 못한 건가요?
음, 그 여성분도 그, 어, 우리 부끄럽지 않아요 대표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순결관을 좀 깨트릴 필요는 있어요.
힘을 좀 줬으면 좋겠어. 음,
사실 여성, 많은, 많은 여성분들이 순결관에 얽매여 버리면은 이게 자기가 막 그렇게 내 남자친구랑 성생활을 즐겁게 하고 싶어도 싶다가도 갑자기 막 튀어나와
음,
음,
여기서 나는 순결해야 돼.
음,
나는 결혼하기 전에까지 하면 안 돼.
음,
지가 막 이런 틀을 만들어 버리니까 빠져나오질 못하는 거야.
음,
도와줘도 이거를.
음.
그러니까 그런 아예 그런 거를 좀 없애버리고 조금 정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조금 생각을 바꾸면
네, 맞아요.
음,
주체성.
네, 그, 음.
진짜로 즐거운 성생활을 만들어갈 수 있겠죠. 어떤 남자를 만나건. 그죠?
근데 그 여자분이 안타까울 수도 있는 부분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첫 키스를 했으면 참 좋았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과 사실 비슷한 맥락일 것 같아요.
음.
어쨌든 가장 좋고 가장 아름다운 것을 이 사람과
음,
나누고 싶은 어떤 그런데 그 그런 건 어때요?
예, 예, 하는 욕심도 있었겠죠.
지금 사랑하는 사람한테 내가 뭔- 뭔가 마음을 다한다는 게 순결이다. 그런 건 어때요?
음, 그건
그, 그, 그 과거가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네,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나의 순결이 정의는 이 사람한테 내가 사랑하고 전심을 다한다는 마음이 전달이 된다면 전 그게 순결이라고 보거든요.
음, 음,
네. 또 저도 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 혼전 비성교주의든 혼전 성교주의든 뭔가를 선택하라거나 그 중에 뭐 어떤 게 우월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이 친구가 응, 응, 말씀하시죠. 음,
제가 혼전 성교를 해야 된다는 건 아니고 혼전 비성교주의도 존중받아 마땅해요.
음, 음,
음,
하지만 사회 때문에 사회가 반드시 결혼하기 전엔 순결해야 된다라든가 성결하면 안 된다 그런 사회적 압박 때문에 내가 죄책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죄책감을 벗- 벗어나라.
네,
음,
그 그런 어떤 사회적 어떤 관념 때문에
네,
음,
그 이 여자분이 어, 지난 그 두 남자를 사랑하지 않았던 건 아니잖아요.
그, 그렇겠죠. 네.
어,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음,
그냥 그냥 지금의 어떤 어, 주어는 일단 이 사람이야.
음, 음.
내가 사랑하고 있는 사람한테 미안하다.
네, 나는 두 번이 있다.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근데 내가 순결하지 못하다는 표현을 했어요.
근데 그게 난 만약 그분의 가치가 뭐 그렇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 남자분에게 있어서 자신이 처음이 아닌 걸 이 남자분이 자신한테 미안해했으면 좋겠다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자기만
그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건 약간 어폐가 있는 부분이죠.
음. 그러니까 어저 어떻게 보면 그냥 아까 석중 씨가 얘기한 대로
음,
네.
죄책감인 거예요.
응, 음.
죄책감. 본인이 갖고 있는.
필요 없는.
본인이 갖고 있는. 어.
저도 이게 조금은 공감 가면서 안타까운 게, 물론 안타까울 수 있어요. 왜냐면 내가 정말 이 사람이랑 하면 더 좋았을 텐데,
음, 음.
음,
음, 그건 있을 수 있지.
자기만의 가치관이 있을 수 있어요.
있을 수 있다.
음,
근데, 네, 타인에 의해서 또는 사회에 의해서
가치관은.
음, 음,
내가 그렇게 강요받는 죄책감은 떨쳐버리는 게 본인을 위해서도 좋다는 거죠.
음, 음.
그쵸.
진짜 쓸데없는 거다.
음.
음, 음,
네,
버리자.
그 죄책감 가질 필요 없다.
음,
음,
그러니까 여자 여자들도 대부분 그렇잖아요. 뭐 새로운 남자친구 뭐 헤어지고 새로운 남자친구 만났 만났어요. 근데 이제 성관계를 가져. 근데 나 별로 안 해봤어. 먼저 자기 먼저 말을 꺼낸다거나 이런 이런 게 있잖아요. 사실 여자들도
음, 음.
음.
어, 어, 어.
안 물어봤는데 왜냐면 그 그러니까 자, 죄책감 느끼니까 나는 몇 번 해봤는데 이렇게 말하면 싫어하겠지?
안 물어봤는데 얘기하는 거야. 어, 물어보지 않았는데, 어,
막 이렇게
어,
근데 그게 여자로서 살면은 그런 게 있긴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요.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나쁘거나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정말로 예를 들어서 모텔 가격을 안다거나 콘돔 종류에 대해 잘 안다거나
음, 음, 음,
음, 음.
굉장히 능숙하다거나 이러면 그 시선이 되게 달라지는 느낌이 들긴 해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성들이 방어적으로 그렇게
맞아요.
음,
그럴 수 있겠다.
반응을 하는 그런 굴레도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어.
아니, 근데 모텔 가격은 요즘에 앞에다 다 막 세워놓잖아요.
응, 그렇죠.
25,000원, 15,000원. 저희 집에도 모텔 거리가 있거든요.
응,
음,
저는 그쪽으로 걸어오면은 저도 다 외웠어요.
응, 응.
가보진 않았지만 15,000원, 3만원, 25,000원 이렇게.
음.
그, 그 정도는 뭐 저 주안에 사는데 다 보여요.
아, 그거 어디 사세요? 어,
그런 거 알 수, 알 수도 있는 거지. 뭐.
어, 아, 무인, 요즘에 이렇게, 어, 이렇게 주인한테 마주보면서 이렇게 키 받거나 돈 계산을 안 하잖아요.
어디 있어요? 음,
요즘에는 모텔들이 다 그렇습니다. 이게 20대들이 모르네.
근데 그런 그런 데가 있긴
저도 사실 처음 알았는데,
어, 무인으로, 그냥 정산을 무인으로
있어요. 그러니까 어,
난 있다는 건 알았어.
하는 거야.
네.
어,
그, 그 회사 근처나
어, 그래서 그냥 들어가면 깔끔하고 딱
음,
음,
정산하고 주차하고 그냥 올라가는 거야.
음.
그게 이제 업그레이드 된 게, 된 데가 이제 잠을 잘 수 있는 잠방이라든지 이렇게 판매 형식으로 무인텔은 이제 회사원들이 자, 잤다가 잠깐 나오는 그런
음,
음.
거였는데 뭐 여, 여자친구랑도 가고 그러다가 이제 잠방이라고 그런 게 막 다시 태어나고 막 그랬잖아요.
음, 음, 어,
무인텔에서 업그레이드 된 거죠 그때.
아, 빠삭하시구만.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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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잡지식으로 얕은 <laughs>
어, 우린 더 공부해야겠어.
어.
얕은 지식 얕은 지식.
모텔 공부도 한번.
어.
모텔 공부는 좀,
모텔 공부.
음.
어, 모텔은 뭐 요즘에,
근데 그게, 어, 그런 것도 있는 거야. 아, 20대 분들은, 그러니까 스킨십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텔은
아
아, 잠깐, 잠깐, 어,
너무나
맞아요 맞아.
뭐, 못하, 그니까, 없다.
음
그런 장소가 없다.
장소가 없어요.
맞아요. 예.
공공장소에서 하는 건 눈꼴 싫고 애초에 그러고 싶지도
어,
그러니까 음
않고 그렇다고 해서 모텔을 가자니 사실 학생 입장에서
그니까
그렇지.
너무 비싸기도 하고
음 음.
비싸기도 하고, 또, 또 인식도, 어, 인식도 걸리고.
예, 인식도 안 좋고 내가 괜히 내가 여자친구한테 모텔 가자 그러면 얘가 오해할 것 같기도 하고
그쵸, 그쵸. 야, 진짜,
그렇다고 내 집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좀 안타까운 거- 면도
그니까, 야,
네.
없지 않죠.
그러네. 그니까 뭐 영화 보고 나서 둘이 같이 스킨십 할 수 있는 묘한 기운이 와서 이제 어디를 가려고 하는데 마땅치가 않아.
음, 네,
그니까 알고 있는 거 멀티방, 비디오방,
그치.
음,
모텔 뭐 다 그렇잖아요. 느낌이 그렇잖아요.
음,
음,
비디오방 갈래? 그러면 어, 이 새끼 뭐지? 막 이런 거
집으로 부르는 것도 한계가
응,
있잖아요.
있고,
그렇죠.
어, 그니까
그치.
그리고 특히 막 그 모텔은 그래도 뭐 어쨌든 샤워 시설도 있고
야, 참 그렇다.
음,
하니까 괜찮은데 DVD 방이나 이런
그치.
멀티방
데는 정말 불청결하잖아요.
DVD 방.
찝찝하죠.
그러네.
네.
거기는.
예, 누가 어떤 놈이 어떻게 굴렀는지 모를 그 가죽
그러니까,
그니까 어,
시트 위에서 음,
그래서 장난 많이 칠 텐데.
진짜 몸속으로 막 들어온다고 바이러스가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안-
음,
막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 얼마나 싫, 싫어.
위험해.
그리고 내
음,
네,
여자친구 거- 거기서 그렇게 하고 싶지 않잖아.
하고 싶지 않을 거고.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하, 참 많이 좀 우리, 우리가 20대, 20대들이 너희들은 왜 이렇게 문란하냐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 어떻게 보면 뭐, 그 뭘 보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치?
음,
예, 그러니까 뭐 공간도 없고 뭐 소위 어른들이 기성세들이 얘기하는 건강한 그러면 그런 어떤 연애는 뭔데?
음,
그니까 뭐 침방 가야 돼 같이 침 맞아야 돼 같이 가서
어, 예,
이렇게, 음,
어?
그,
뜸 뜨고 막 그래야 되나 거기서.
음, 한 3미터 떨어져서 걸었고 막.
예, 요즘에 낮에 뭐 모텔 그쵸?
그니까
서울 근교에 뭐 모텔들이 낮에는 방이 없대잖아요.
그쵸.
그쵸?
음,
근데 그거 다 대학생들이야? 아니잖아.
그니까요.
대학생은 근교 못 나가요. 차 없어서.
그러니까 그게 아니잖아.
맞아. 동네 가야지 그나마.
그러니까 여기저기 하여튼 이렇게 참 치여 있는 세대.
응, 그런 거죠.
네.
예, 그러면서도
눈물 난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한 성을 위해서 예, 좀 그런 어떤 사회 인식과 또 어, 잘못된 문화 안에서 이렇게 부끄럽지 않아요를 이끌어가는 오늘 석수중 씨와 진아 씨 보니까 굉장히 좀 어, 저로서도 굉장히 큰 도전을 받네요.
네.
음, 좋습니다. 길게 달려왔는데 어, 부끄럽지 않아요의 공동 대표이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좀 어, 또 나의 어떤 성생활도 그렇고 앞으로 나는 어떻게 좀 해갔으면 좋겠다는 음, 소감까지는 아니지만 좀 건강한 본인들만의 철학?
저 제가 사실 그 프렌치 레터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는데 항상 보낼 때 그 밑에 써주는 말이 그 제가 생- 제 3원칙이거든요.
네네, 프렌치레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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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하는 때에 원하는 사람과 안전하게.
원하는 때 안전하게.
음,
어.
이 세 개만 지키면 사실 후회하진 않을 거예요.
음,
이 이게 저의 철학이죠.
음.
성에 관한 철학.
어, 아주 심플하고 깔끔한 것 같아요.
이, 이거 정말 큰 선물이다.
네,
그 청소년들한테만큼은 정말.
네.
그쵸?
음,
아,
그리고 저는 이제 한국적인 분위기와, 관- 분위기와 관련해서 많은 문제들이 성을 솔직하게 얘기하지 못한, 못함으로써 생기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처음에 성교육은 바로 가정에서 시작하는 건데 부모님들은 숨기고
음,
음.
교육을 해야 하는 학교에서도 숨기고 그렇다 보니까 아이들이나 학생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로 자라나고 20대에 던져지고
음,
음.
그리고 친구들과도 어떻게 하면 성을 바, 아, 바람직하고 그다음에 안전하게 할 수 있을지 그런 담화 장소도 없고 담화 기회도 없다 보니까 좀 많이 안타깝죠.
음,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이런 음지에 있던 그런 성에 관한 담론들이 양지로 올라와서 우리가 좀 더 많이 솔직하게 대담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마주했으면 좋겠어요. 성에 대해서.
더 끌어내서 이야기를
네, 해야
네.
꺼내고, 그렇죠.
된다.
각자의 목소리를 좀 내자.
음, 음.
음, 좋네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음. 어쩌면 이렇게 부끄럽지 않아요에서 하는 이야기들과 이 메시지와 울림들이, 어, 글쎄요. 그, 좀 이렇게 많이 좀 퍼져나가서 메아리가 돼서 좀 건강한 문화로 이렇게 좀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크림과 자몽도 부끄럽지 않아요의 공동대표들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쵸?
네,
어, 많은, 많은 걸 배웠죠? 어떠세요, 자몽 씨는?
네, 그렇죠. 다시 한번 어, 열정을 키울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음,
저는 더 열심히 성에 대한 노력을 하고 또 많이 알리면서 그러면서 성을 더 음지에서 음지에 있는 야, 성을 계속해서 계속 양지에서 더 되게 높게
음, 음,
음.
계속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네.
음.
생각이 들었네요.
네. 저는 교육을 하면서 아이들한테 교육자로서도 콘돔 이야기가 하는 게 처음에 부끄러웠어요.
음,
어, 나이도 있고, 그다음에 아이들한테 이, 이걸 왜 교육해야 되는지에 대한 확실한 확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데까지 굉장한 시간이 걸렸어요. 어찌 보면 이게 우리 30대, 40대 지나간 시대들, 세대들이 갖고 있는 그 문화였다고 봐요.
음,
근데 지금 오늘 봤을 때 이 당당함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목소리들이 저는 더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더 당당하게 그들한테 외칠 때 그 당당함 속에는 확신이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이 건강한 확신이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또는 부끄럽지 않아요라고 하시는 <laughs> 그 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어쩌, 어떠셨어요? 소감을 좀 <laughs> 방송 나오시니까.
네.
아, 이거 팟캐스트 방송 또 하시는 거 아니야?
음,
<laughs> 옆 동네에다가 어, 하셨으면 좋겠어. 그쵸?
음, 충분히.
음, 셋이서.
너무 할 말이 너무 많고 원래 성이라는 게 모두가
음, 음.
네.
공유하는 이슈다 보니까 할 말이 너무 많잖아요.
네네. 음.
아쉽네요, 저는.
아, 아쉽다.
네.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아, 정말요?
아, 시간 가는 줄 모르셨다.
저도요.
또, 석중 씨는요?
저도 이렇게 성에 대해서 사실 성이 부끄러운 게 아니다 이런 얘기를 사실 저도 많이 하고 싶었는데 특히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조금 더 솔직하게 얘기를 하니까 훨씬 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어, 네. 오늘 이 자리가 뭔가 하나의 어떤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저희 시크릿 가족은, 어, 광고 후원을 해주고 계신 주식회사 비앤컴퍼니 플레이 잼잼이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네.
어, 사연이나, 사연이나 방송 후기 또는 출연 문의를 주실 분들은, 네, 안내를 해주시죠, 자몽님.
음. 네. 사연 및 방송 소감 광고 문의는 크림3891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상담을 하고 싶다, 상담 원한다.
음.
그러면 이제 저희 박정자 상담실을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주소는 pjj AOOSUNG 점 com 슬래시 pjj 박정자 게시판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이 박정자 상담실에 오셔서 로그인 하실 필요 없이 네, 자기 닉네임과 어, 비밀번호만 기억하시고 꼭 저희 상담 박정자 선생님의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시크릿 가족은 유튜브와 어, 팟캐스트 팟빵, 아이튠즈에서 어, 보실 수가 있고요. 언제든지 방송 후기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별점은 필수.
네.
네. 아, 순위 좀 올라가야 돼요. 네. <laughs> 건강한 성을 담론하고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문화로서 시크릿 가족이 더 올라가요. 도와주십시오. 네. 그러면, 어, 좀 마치기로 하고, 네. 우린 또 변함없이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